안녕하세요. 일러스트 알려주는 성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복사하는 방법을 알아볼 건데요. 그동안 Alt를 눌러서 복사하는 방법이 있었는데요. 그렇게 복사를 하다 보니 정확한 수치를 이용해서 복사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정확한 수치로 어떻게 복사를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도형 하나를 그려보도록 할게요. 사각형을 하나 그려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선택 도구로 가서 크기를 지정하는 곳은 윈도우의 변형이죠. 네, 사이즈는 제가 가로 이십, 세로 이십으로 사이즈를 정해 보았습니다. 색도 한번 칠해 볼까요? 윈도우에 색상을 꺼내거나 또는 윈도우에 견본을 꺼내거나 또는 윈도우에 견본 라이브러리에서 어떤 걸 선택하셔도 괜찮으시겠죠? 편하게 쓰시면 됩니다. 색을 하나를 놓고 복사를 하려고 하는데요. 복사하실 때는 우리가 키보드에 Alt를 누르고 이동하시면 된다고 했죠. 그리고 이렇게 이동을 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를 복사할 땐 또 Alt를 눌러서 이렇게 이동할 수가 있는데요. Alt 눌러서 복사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반복을 하실 때는 또 Alt를 누르지 않고 키보드에 컨트롤 D를 누르시게 되면 바로 전 단계를 반복해주는 기능이에요. 자, 그러면 컨트롤 D라는 것은 복사 기능은 아니고요. 예를 들어서 제가 도형 하나를 이렇게 아래로 옮겼어요. 복사를 안 하고요. 그리고 컨트롤 D를 누르게 되면 어때요? 복사가 되는 건 아니죠. 바로 컨트롤 Z를 한번 돌려볼게요. 바로 컨트롤 D라고 하는 건 오브젝트 변형의 변형 반복이라는 기능이에요. 이것은 복사 기능이 아니라 바로 전 단계의 작업을 반복해라 이런 뜻이기 때문인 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컨트롤 D를 누른다고 복사가 되는 거 아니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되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복사를 했더니 이렇게 삐뚤어지게 만들어지죠. 그러면 똑바로 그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Alt를 눌러서 이동할 때 키보드에 Shift를 같이 누르시는 거예요. Alt는 손을 떼지 않고 Shift도 같이 누른 상태에서 그리고 나서 두 손을 다 놓고 아까 좀 전에 변형 반복 컨트롤 D를 누르시게 되면 어때요? 똑바로 이동하게 되죠? 오른쪽으로도 한 번 더 해볼게요. Alt를 누르고 그 다음에 Shift도 지금 누르고 옆으로 이동하신 다음에 컨트롤 D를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옆으로 이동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옆으로 이동을 하고 복사를 했는데 정확한 수치로 이동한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정확한 수치로 이동을 하고 싶을 때는 오브젝트 변형에 이동이라는 기능이 있어요. 이걸 쓰셔야 돼요. 아주 많이 쓰는 기능이니까 꼭 기억을 해두세요. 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도형이 아래로 갈지 위로 갈지 왼쪽으로 갈지 오른쪽으로 갈지를 결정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저는 이 도형을 지금 수치가 있어서 얘가 이렇게 이동해 보이는 것이지 저는 아래쪽으로 갈 거예요. 가로로 갈 게 아니기 때문에 가로 수치는 영을 주시고요. 밑으로 갈 거거든요. 아래쪽으로 갈 거기 때문에 아래 수치는 여러분 여기 보시면 제가 이십이라고 정했잖아요. 제가 이걸 이십을 딱 지정하게 되면 여기 미리 보기 있죠. 여러분 이게 안 움직인다는 얘기 미리 보기가 체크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자, 미리 보기를 해제했더니 움직이지 않죠. 미리 보기를 체크하면 이렇게 움직이죠. 이십이라는 얘기는 이 도형 크기가 이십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십만큼 간 거예요. 그러면 나는 오 밀리미터를 떨어뜨리고 싶다. 그러면 여기에 오를 주는 것이 아니고요. 이 크기가 이십이니까 더하기 오를 해서 이십오를 주고 미리 보기를 눌러보시면 어때요? 오 밀리미터가 이 사이가 떨어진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복사를 딱 눌러주면 이렇게 복사가 되죠. 그 다음에 컨트롤 D를 누르시는 거예요. 됐죠? 이번에 왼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오브젝트 변형의 이동 다시 한번 들어가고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왼쪽으로 갈 거기 때문에 세로는 영을 주시고 밑으로는 가지 말고 가로로 갈 거잖아요. 여기에 가로 수치를 만약에 이십오를 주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요. 미리 보기를 해볼게요. 어때요? 오른쪽으로 가죠. 왼쪽으로 가실 때는 마이너스 이십오를 주시는 거예요. 왜 이십오를 주는 거 아시죠? 얘 크기가 가로가 어떻게 돼요? 이십이니까 오를 더 줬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오 밀리미터가 더 떨어진 거죠. 그리고 컨트롤 D를 눌러서 반복을 해주시는 거죠. 자, 이제 위로도 한번 가볼까요? 자, 이번에 오브젝트 변형의 이동 이렇게 들어가도 되긴 하는데요. 이번에는 여기에 보면은 도구 상자에 보면 첫 번째 선택 도구 있죠. 얘를 두 번 클릭해도 같은 이동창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오브젝트 메뉴로 들어가도 되고 아니면 도구 상자의 선택 도구를 두 번 클릭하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가로로 갈 게 아니니까 어떻게 해요? 얘는 영을 주시고 세로는 얘도 마찬가지 이십오를 주게 되면 아까 보셨지만 아래로 내려가죠. 그래서 이런 경우도 마이너스 이십오를 주고 미리 보기 한번 눌러보고 그 다음에 복사를 누른 다음에 컨트롤 D를 눌러서 이렇게 반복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이번 시간에는 일러스트에서 Alt를 눌러서 복사하는 방법하고 그리고 수치로 이동하는 오브젝트 변형의 이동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 기능은 간단하지만 사용 빈도가 굉장히 많은 기능이므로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